자, 야구 헬멧을 쓴 조그마한 미니가 출발을 했습니다. 자, 스타트 자체는 옛날에 컨트리맨보다는 굉장히 빠르죠?
예, 그렇게 보입니다, 지금. 아유.
보십시오. 뒤에가 흔들리면서 굉장히 안쪽으로 찔러 들어가는 저 미니의 코너력.
굉장히 귀여운 자동차가 멋지게 달리는 모습을 보니까 아주 좋네요. 아,
일단은 탑기어 트랙에서는 미니가 아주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. 운전을 해보면. 되게 저희 트랙이 좀 아기자기하잖아요.
그쵸?
아기자기한 차가 코너가 좋은 차가 돌다 보니까 아주 재미있는.
자, 스티그 오랜만에 보네요.
같이 밥도 먹고 술도 한잔하고 그러세요?
<laughs> 아, 말을 안 하더라고요.
아하.
자, 마지막 코너 탈출하는 미니 쿠페. 자, 과연 몇 초나 나왔을지 통과했습니다.
네. 아, 기존의 미니 쿠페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업그레이드 된 느낌입니다.
그쵸?
그죠?
미니는 몸집을 키우거나 이런 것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fun driving, 거기에만 중점적인 포커스를 뒀습니다.
네, 그래.
그것이 바로 미니가 아닌가 싶습니다.
그리고 저희는 또 이 미니 컨트리맨의 기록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1분 47초 46으로 밑에서 네 번째 아주 저조한 기록을 끊었는데, 사실 우리는 컨트리맨보다는 이 RCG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게 엔진이 같은 엔진이고요. 변속기만 다릅니다. RCG 다이나믹는 수동 변속기였고 이 미니 쿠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동 변속기. 그 차이를 또 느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록이 될 것 같아요.
자, 그럼 랩 타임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.
예.
미니 쿠페 랩 타임입니다.
RCG가 1분 40초 86입니다.
예. 자, 1분입니다.
아, 예.
다 아시죠?
예, 1분이죠.
자, 41초 16입니다. 네, 야, 좀 아쉽습니다. 그죠?
예.
아쉽습니다. 오, RCG보다는 조금.
그쵸.
네.
아무래도 이 트랙이니까 수동 변속기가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있었겠죠.
자, 지금까지 여러분은 미니 쿠페가 파워 랩 타임 11위에 오르는 모습을 같이 보셨습니다.